보리밭이에요. 아, 바람이 많이 쌀쌀한데, 아, 이 바람에 어, 어, 흩날리는 이 보리를 보니까요. <laughs> 저는 그 아주 그 오래전 학교 다닐 때 봤던 나자리노 그 영화가 생각나네요. 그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면서 그 뭐죠? 그게 그 초지가 어, 바람에 막 흩날리면서 나자리노 <laughs> 나자리노 <laughs> 그런 <laughs> 그 영화 장면이 떠오릅니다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보리밭을 보니까 어, <laughs> 사실은요, 이 보리밭을 찍고 싶었어요. 어, 어, 그랬는데 마침 이렇게 보리가 음, 싹, 어, 고개가 올라와서 이제 어, 뭐 오월 달이면 오월 달, 유월 달 어, 보리가 이제 여물겠죠? 아, 요즘은 또 보리도 건강식으로 들어가서 어, 음, 쌀밥도 쌀밥이지만 보리도 굉장히 요즘은 어, 좋아하는 그런 우리 먹거리죠. 건강식으로 들어가죠. 방금 보리밭을 찍었거든요. 근데 오래간만에 보리를 보니까 어, 저 우리 보리밭을 굉장히 찍고 싶었어요. 근데 마침 보니까 보리가 또 저렇게 싹이 뭐라 그러죠?
그래요? 어, 어.
고개가 나왔다 그러나요? 어, 어 이거는 뭐예요?
음, 귀리입니다. 귀리.
귀리.
귀리인데, 어, 아, 이거는 식용으로 기르는 게 아니고 사료용으로 기르고 있어요.
귀리? 예. 네. 아, 사료용으로.
어, 어, 지금 현재 지- 지금 수확 적기인데 이보다 더 여물면은 소가 뻣뻣해서 못 먹어요.
네. 예. 예. 아, 지금 네, 네.
어, 그래서 내일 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어, 사료용으로
네. 음. 귀리, 이 귀리밭 주인이시죠?
음, 맞습니다. 어,
<laughs> 어, 굉장히 넓으네요. 예. 이 정도면은 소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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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그러죠?
음.
며칠인 몇 달?
그 뭐 소가 몇 마리 있느냐에 따라서 어, 다르겠죠.
먹거리가? 네. 네.
아무래도 소 한 마리가 먹으면은 일 년을 먹을 것이고, 음, 백 마리가 먹으면은 뭐 한 달도 못 먹을 것이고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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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몇 마리냐에 따라서.
어, 몇 마리냐에 따라서 이 뭐 소비 기간 시간이 뭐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고 그러겠죠.
네. 예. 예. 그러면 소 먹이 중에서 요거는 소가 먹을 때 우리가 어르 사람처럼 표현할 때 맛있는 걸까요?
어, 어. 아, 그러면 아, 그럼 쌀밥으로 하면 돼요.
아 아 쌀밥.
어, 쌀, 아, 쌀밥.
그럼 최고의 먹거리라는 뜻이네요.
그렇죠. 어, 영양, 영양이 많고, 그래서, 어, 지금 보, 보통 그 소들이 먹는 그 사료 중에서는 아마 최고의 그 먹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
아 예. 예. 네. 아 그렇군요. 예.
그래서 이거는 다른 풀보다 비싸요.
예. 네.
어,
그렇군요. 어. 귀리, 귀리 하면은 우리 사람이 먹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죠?
어. 아, 도- 보통 식용이잖아요. 어, 보통 식용인데, 음, 그렇죠.
근데 얘가 열매 맺기 전에 지금 이 상태에서 어 소를 먹인다는 거잖아요.
어, 어, 사료로, 사료용으로 재배를 했어요.
어. 사료로 사료용으로. 예. 아 그렇군요. 이렇게 또 어 귀리밭 주인님을 만나서 <laughs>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.
어,
근데 제가 어 귀리밭 주인님을 좀 이렇게 사진을 좀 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? 예.
마스크.
예. 마스크. <laughs> 이분이십니다. 귀리밭. 네.
반갑습니다.
네. 농장 주인이십니다. <laughs> 아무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.
네.